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지금 crude oil이 폭락하고 있는데 가격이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쭉쭉쭉 쭉쭉 내려가고 있는데 왕초보분들도 해외 선물에 관심을 갖고 거래를 계속 하고 계신 분들도 있고 오랜 시간 동안 해오신 분들도 있을 텐데 초보자분들도 하루에 오십만 원 이상 꾸준하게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추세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추세 보는 방법은 일단 화면에 보시면 빨간 띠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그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 띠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그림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내려가는 그림 보여주면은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되는데, 매도를 들어가는 시점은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갑니다. 두 계약을 어디서 들어가냐면 검정 색깔 선 위쪽에서 이렇게 음봉 보일 때 매도를 들어가 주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를. 그 다음에 손절매를 삼십 틱 설정해 줍니다. crude oil 삼십 틱이면은 뒤에 칠십구 점 삼공이라고 할 때 손절은 육십이 되는 거예요. 육십, 삼십, 육십. 그리고 나서 매도하고 손절매가 안 된 상태에서 내려가면은 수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 다행히도 손절이 아슬아슬하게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을 각각 가져가서 수익을 내면 되는 거죠. 단타 수익은 육십 틱 칠십만 원 정도 가져가면 되는데, 어, 삼십에서 육십을 빼주면은 영, 그 다음에 칠십, 여기까지 내려가면은 단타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육십 틱 칠십만 원 되기 전에 뭐 여기서 청산하면 안 되냐? 어, 됩니다. 근데 초보자분들은 수치를 조금씩 변화해서 손절을 조금 더 뭐 짧게 조금 길게, 또는 익절을 좀 더 짧게 조금 길게, 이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짧게 바뀌다 보면은 어 약간 초단타를 하게 되죠. 손절은 잘 안 하게 되고 익절을 막 짧게 해가지고 자꾸 짤짤이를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좀 수익을 제대로 내기가 어려워집니다. 점점. 그래서 고정으로 해놓고서 손절 익절을 하는 게 초보자한테는 더 좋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는데, 그러면 단타 수익을 여기서 칠십만 원을 가져간 다음에 단타 칠십만 원 이렇게 하고, 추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티에프티에스로 끌고 가는 거죠. 티에프티에스로 끌고 갑니다. 단타 청산하고 나서 파란띠가 내려가면 계속 가져가다가 파란띠가 올라오면 청산하면 된다. 그럼 매도가가 칠십구 점 삼공일 때 여기가 칠십팔 점 삼영이면 백 틱이고 더 내려갔으니까 백삼십 틱.
백삼십 틱이면은 천삼백 달러가 되는 거고, 천 달러 그럼 얼마가 될까요? 한 백오십만 원 좀 넘겠죠. 그냥 대충 백오십만 원 하고, 어, 이렇게 하면은 칠십만 원, 백오십만 원 하면은 상당히 괜찮은 수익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차트는 제가 직접 만들었는데 추세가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차트를 가지고 단타도 할 수 있고 추세도 할 수 있게 되는데, 이 매매 방법을 어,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매매 방법이 꾸준히 수익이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N 로그인, 네이버 로그인 버튼이 있죠. 여기다가 네이버 로그인 눌러가지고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네이버, 네이버하고 연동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하고 수익률 자랑 이렇게 보면은 여기 들어가면은 뭐 사천만 원 버는 사람, 오천만 원 버는 사람, 뭐 천만 원, 일억 버는 사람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눌러보시면은 얼마를 벌었는지, 일억을 벌었는지, 뭐 이 주를 했는지, 한 달을 했는지 그 수익 내역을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기술이 좋은 기술이냐 안 좋은 기술이냐 요게 궁금하신 분들은 어, 요 내역을 보면은 참고할 수 있다. 제가 그 증권사에서 실전 투자대회라는 걸 하길래 몇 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일 등을 열 번을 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가자가 뭐 키움증권 같은 데는 오천 명이 넘게 참가하기도 하는데 어, 좀 좋은 성적을 거뒀다. 오천 명 중에 일 등을 하기도 한다. 그래서 이 매매 기법을 이제 내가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여기 제 연락처 남겨놨으니까 한 달에 나는, 어, 삼백만 원 벌고 싶다. 뭐 공부를 단순하게 해보고 싶다. 문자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처럼 좀 많은 수익을 내고 대회에서도 입상을 하고 좀 수준 높은 기술을 제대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문자를 하시면 제가 공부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